네, 오늘 영상에선 완다비전의 두 번째 스핀오프이자 전부 애거사 지시하에 이어 완다비전 세계관을 마무리 짓는 세 번째 작품이 될 예정인 제목 미정의 비전 시리즈에 대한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현재까지 전해진 소문과 보도들을 종합해보면 해당 작품은 단순 후속작을 넘어 마블 드라마의 큰 전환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초기엔 해당 작품이 한정된 지역, 즉 소규모 마을을 배경으로 하는 저예산 중심의 내면 서사로 전개될 것이라는 예상이 많았는데, 최근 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해당 작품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크고 글로벌한 스케일로 진행될 거라고 합니다. 이는 마블이 디플 드라마 라인업에서 마지막으로 시도하는 이억 달러 이상급의 고예산 작품이 될 수 있다는 분석과도 일치하며 그간 제작비 절감 기조가 뚜렷했던 최근 마블 드라마들과는 정반대 행보이기 때문에 마블이 마지막 한 방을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닌가에 대한 기대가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 비전 프랜차이즈에는 과거 팔콘 앤 윈터 솔저에도 등장했던 마드리푸어가 주요 배경으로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마드리푸어는 마블 세계관 내에서 불법 무기거래, 해킹, 해적 활동 등 모든 불법 행위가 묵인되는 무법지대로 알려져 있으며 울버린의 또 다른 자아인 패치가 활동했던 장소로도 유명하죠. 참고로 멀티버스의 패치는 데드풀 삼 편의 이 장면에 잠깐 등장한 적이 있기도 하고요. 해당 장소가 재등장한다는 건 단순 배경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는데, 마드리푸어는 정부는 물론 슈퍼히어로 세력의 통제도 미치지 않는 영역인 만큼 세간에 알려지지 않은 다양한 비밀과 위협이 도사리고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건 어벤져스 에올 당시 울트론 역을 맡았던 배우 제임스 스페이더가 이번 비전 프랜차이즈에 울트론 역으로 복귀할 것이 확정되었다는 것으로, 마드리푸어의 폐쇄된 네트워크 환경을 고려할 때 울트론의 데이터가 마드리푸어의 서버 어딘가에 잔존해 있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통해 화이트 비전이 서버와 접속하거나 그와 직접 조우하게 되는 과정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는 대부분의 기억과 인격을 잃게 된 화이트 비전이 일종의 창조주와 다시 맞서는 이야기가 될 것인 만큼 꽤나 상징적인 충돌이 될 수 있겠죠. 또 이번 시리즈에는 울트론이 과거 코믹스에서 직접 만든 여성형 에이아이인 조캐스타의 등장도 예고되어 있습니다. 조캐스타는 원작에서 울트론의 신부로 제작되었지만 스스로 자아를 갖고 독립적인 존재로 자리잡게 되면서 어벤져스의 편에 서게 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에 등장했던 이디스도 재등장할 예정인데, 이러한 에이아이의 집결은 화이트 비전이 다른 에이아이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정체성과 존재 의미를 재탐색하게 될 것임을 강하게 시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해당 작품은 단순 히어로 드라마가 아닌 정체성과 자유의지를 탐구하는 철학적 드라마로 확장될 수 있는 여지를 안고 있다는 거죠.
게다가 해당 작품에는 전부 애거사 지시하에 등장했던 빌리의 쌍둥이 형제 토미도 합류할 예정으로, 이전 작품에서 토미는 물에 빠져 익사한 아이의 몸에 빙의하는 듯이 묘사되었고, 이를 인지한 빌리가 토미를 찾기 위해 여정을 떠나는 모습이 암시된 바 있는데, 화이트 비전은 기억과 감정을 되찾아가는 여정을 통해 인간성의 회복이라는 큰 흐름을 다룰 것으로 보이는 만큼 자신의 아이들과의 재회가 그 서사의 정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한편 마드리푸어는 다가오는 영화 어벤져스 둠스데이에도 등장할 예정인데, 이는 해당 지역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이 단지 비전 시리즈에만 그치지 않고 향후 멀티버스 사가의 큰 흐름과도 연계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고 볼 수 있겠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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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sure. Uh, you guys can drive over to uh, Anthropologie and get your Navajo rug, but that's all stuff from Madripoor. <laughs>
특히 원작 코믹스를 기반으로 예상해볼 때 둠스데이에선 닥터 둠이 완다의 힘을 이용하려 할 가능성을 충분히 예상해볼 수 있고, 개인적으로는 닥스 이 편의 결말부 완다가 사망한 듯 보였던 장면에서 닥터 둠이 타임도어를 통해 그녀를 구출했을 가능성도 제기했던 만큼 둠이 완다의 힘을 이용하려 했던 원작의 내용처럼 완다를 아내로 맞이하려고 시도할 가능성도 고려해볼 수 있을 것이며, 이로 인해 비전은 또 다른 감정적 갈등과 비극을 겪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정리하자면 비전 프랜차이즈는 단순 비전의 개인적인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닌 에이아이와 인간성, 가족, 그리고 엠씨유 전체의 서사를 아우르는 중요한 연결고리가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 마드리푸어라는 상징적인 공간을 통해 다양한 위협과 기술적 충돌, 가족 서사까지 풀어내며 둠스데이로의 연결점도 자연스럽게 구축하고 있는 만큼 단순 스핀오프를 넘어 마블 phase의 전환점으로 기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